마이크를 또 껐구나. <laughs> 마이크를 끄고 있었네요. 들리지? 마이크를 켰으니까. 마이크를 켰으니까 들리겠지요. 입모양 시향 들을 뻔했습니다. 오늘 시장 보면 여러분들 풋 2.30 안 깨지면서 계속 움직이지. 가까이 보여요? 애국가? 똑같은데? 내가 그대로 놔두잖아. 손댈 줄 모르는 게. 아까 아침에? 너 그랬을까요?
네, 정오의 시황의 박해석입니다. 오늘 시장은 지금 조정을 주고 있죠. 여러분들한테 밴드에 먼저 썼죠. 분명히 어저께 신고가였잖아요. 신고가에도 내가 여기 있는 걸 그대로 읽으면 신고가를 가도 조정자는 오는 것은 계속 유지라고 써졌죠. 이게 제 시향은 여러분들 이어진다겠습니다. 이게 그 대신 조정 준다 해서 뭐 여러분들이 겁먹을 필요 없고, 그리고 이제 종목들마다 패턴이 다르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보시면 여기 삼성전자 보면 오랜만이죠. 이렇게 여러분들 8거래일 동안 단 한 번도 음봉이 떨어진 적이 없던 삼성전자가 오늘 처음으로 지금 음봉으로 떨어지면서 최근장 보면 삼성전자 기준으로 순환매 돌았죠. 그리고 오늘 또 보면 2차전지 좋죠. 조선주 하반경직 있고 2차전지는 할 말이 제가 많죠. 제가 이제 진작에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줬다면 그냥 시장 갑니다 라고 이야기했을 건데, 뒤늦게 여러분들을 뵀기 때문에 이게 작년 11월 이후에 좀 길게 안 하다가 지금 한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미 시장 종목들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더 나을까, 여러분 수익 나는 게 우선이잖아요. 나는 무조건 여러분들 수익이 우선이니까 수익이 어떻게 하면 편하게, 그리고 여러분들 겪어보면서 어떻게 하면 편안하게 수익 내는지 개인분들 습성을 다 알아버렸거든. 첫째, 무조건 깨지면 안 되고 손절 죽었다 깨나도 안 하고 먹으면 알아서 팔죠. 근데 그것을 바꿔 말하면 좀 편하게 매매한 쪽으로, 여러분들이 급하게 뭐 빨리 먹고 매매를 잘해야지 빨리 먹죠. 그래서 차라리 사이드 쪽으로, 소외된 쪽을 차라리 적립식으로 투자하라. 그게 여러분들이 더 나은 수익. 물론 주도 섹터, 주도주들이 꺾여버리면 시장 못 가요. 삼성전자 주도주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바닥에 턴되고 있는 거지. 바닥에 턴되면서 워낙 시총이 높기 때문에 그 삼성전자가 8거래일 동안 중심을 잡으면서 계속 순환매 돌았던 거. 그래도 어찌됐든 시장 오늘장 보면 2차전지 여전히 긍정적이죠. 그리고 이제 보면 여러분들 폴드폰 사나요? 저도 어떻게 보면 요즘에 이제 폴드폰 얕게 나오니까 이게 노인이네 어찌네 하대 <laughs> 여러분들. 근데 폴드폰이 얕게 나오면서 사전 판매가 역대 신기록을 세웠다가죠. 그래서 그 관련해서 돌아가면서 순환매로 올라오고 있는데, 그쪽은 뭐냐, 실적이 있는지 여러분 보시고, 뭐 단발보다 이게 잘 팔렸다 해서 올라간 것보다도, 근데 반도체 관련주, 뭐 PCB 관련주도 마찬가지 실적이 늘어나는 회사들 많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특히 하이닉스가 실적이 계속 늘어나고 좋기 때문에 지금 삼성 하이닉스가 단기적으로 빠지고 있지만 하이닉스도 그냥 안 빠진다겠죠. 모양 만들 때 여러분 다시 노리면 될 것 같으니까. 그래서 오늘 뭐 개별적으로는 폴드폰 관련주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 돌면서 올라가고 있다 정도만 여러분들 알고 가시면 되겠고, 똑같아요. 큰 틀은 여러분들 큰 틀은 변한 게 없고, 여전히 뭐냐 주도 세타 주도주들이 버텨준다면 시장이 좋은 거, 거기가 살짝 깨져도 여러분 밑에서 받으면 또 좋은 거라고 이야기했으니까. 근데 오늘은 주도 세타 쪽에서는 뭐 하이닉스는 이미 그 전에 조정받았기 때문에 골드만삭스, 이거 이제 우리 회원들한테 이야기했었는데, 어디 골드만삭스가 중립 이야기했었잖아요. 어찌됐든 저한테 어찌됐든 이러고 봐면 좀 뭘 알아야 하잖아요. 뭐 하나 배워야 하니까 골드만삭스가 분명히 중립 이야기했죠. 근데 오늘 사네. 이게 어제는 팔았거든요. 어제는 팔았는데 이런 식으로 산단 자체는 매집을 할 수 있다는 거. 골드만삭스가 최근에 여러분들 하이닉스가 올라왔을 때, 올라온 시점을 봤을 때 골드만삭스 쪽에서도 많이 산 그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종목으로 본다면, 패턴을 본다면 1, 2, 3, 4, 5로 어느 정도 올라왔기 때문에 조정은 당연한 거고, 거기서 하나 더 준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골든 크로스만 줬잖아요. 뭐 20과 60의 골든 크로스만 줬기 때문에 이건 자연스러운 겁니다. 근데 거기에 여러분들 증권사 주포들을 분석한다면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골드만에서 분명히 중립 의견 냈죠. 그러면서 이날 후드로 맞았잖아요. 근데 이들은 안 팔고 있다는 거. 팔았다 했다 하면서 안 팔고 있다는 자체는 안 끝났어요. 그러니까 나는 그거를 먼저 말하기 전에 이미 하이닉스 끝나지 않았다. 이들이 끝나버리면 여러분들 시장 못 가요. 시장 이게 앞뒤가 맞아야 돼. 어떤 걸 말하냐면요. 시장이 간다게 해놓고 어떤 주식이 빠지면서 주도주나 주도 세타겠죠. 그들이 빠지면 시장이 간다. 새로운 주도 세타가 생긴다. 웃기는 짬뽕. <laughs> 웃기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들이 계속 가요. 그들이 깨진다는 소리는 시장이 못 가. 그러면 최근에 뭐 2차전지 여러분들 좋게 이야기하지만 2차전지 올라왔다고 가들이 주도주? 아니.
갈 수가 없겠죠. 이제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올라온 거고, 여러분한테도 이야기했지만 너무 악재가 많이 나온 상태에서 지금은 이제 또 좋은 이야기 조금씩 조금씩 나오죠. 이게 여러분들 주식을 잘하려면 진짜 끝머리까지, 근데 처음에 빠진지 뒤에서 빠진지도 모르죠. 이거는 이제 차근차근 또 배우는 걸로 하고 이거죠. 그래서 하이닉스 기준으로 아까 LG 에너지 솔루션을 봅시다. 여러분들 LG 에너지 솔루션을 보면 이런 데서 악재가 나오면 조심. 왜? 어느 정도 오른 상태에서 나쁜 이야기 나올 게 조심하는 거고, 우라지게 빠졌어. 여러분 봐도 너무하게도 빠졌어. 대표 우량주가 여러분들 62만원인데 얼마가 했어요? 26만원이면 여러분들 어찌됐든 반에 반토막 나버렸죠? 그리고 공모가가 이하가 30만원짜리였어요. 공모가 이하도 빠져버렸었죠? 이게 우리 회원들한테, 패밀리분들한테 그런 말에서 30만원 이하로 빠질 때 공모가 회복할 거예요. <laughs> 오면서 그 공모가 깨지면서 이쪽에서 엄청난 2차 전지에 대해서 좋은 뉴스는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악재가 쏟아났거든요. 거기가 바닥치고 올라오잖아요. 이게 주식이 반복입니다. 네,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 대신 이렇게 올라갈 때는 또 하지 마세요. 올라갈 때 하지 말고 내려올 때는 그냥 여기서 직장 다닌다. 적립식으로 뭐 LG 엔솔이 됐든 뭐 삼성 SDI 됐든 여러분 포스코 그룹이 됐든 여러분 2차 전지를 하나를 잡고 그냥 분할로 개잡주는 하지 말고요. 이게 개잡주는 언제 하냐면 여러분들이 막 종목들이, 근데 이것도 또 물린게 하면 안 되겠지. <laughs> 그래도 팁만 줄게요. 이게 만약에 여러분들 보시면 2차 전지도 막 갔을 때 내가 그런 말 했을 거예요. 옆집에 2차 전지 아무 상관없는 애기들도 2차 전지도 가는 경우가 생긴다. 거기가 꼭지 기점이라고 되는 거고, 그거는 단타. 어떤 게 가면, 어떤 가면 막 약간 연관만 돼도 다 가거든요. 그때는 여러분들이 꼭지를 생각하면서 매매를 해야 하는 거고, 난 그런 거 못한다 아예 쳐다보면 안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이런 시장이 많이 빠지죠. 제가 이미 작년 전대부터 계속 이야기했을 건데 옥석가리를 했었죠. 옥석가리는 뭐예요? 개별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망해도 이 회사는 망할 확률이 떨어져 라는 생각에 치킨 게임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대부분 여러분 반도체도 그런 거 있었잖아요. 여러분 반도체도 삼성전자를 보면 이때 빠질 때에도 업황 얼마나 안 좋다겠습니까? 근데 난 이쪽에서 추천했네. <laughs> 여러분들 그것도 TV에다가 대놓고. 맞죠? 예, 여러분들이 이런 기준을 보라는 거예요. 이게 이쪽에서는 막 더 간다, 더 간다, 더 가기는 어디를 가요, 맨날. 이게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매매할 때는 빠질 때, 빠지고 진짜 뭐가 안 좋다고 말할 때, 그러면 이미 선반영된 거거든요. 근데 개별주는 거기서 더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건들지 말라는 거고, 우량주 대표주는 그때 건든 거예요. 제가 우량주도 보면 때가 있는 거거든요. 우량주도 보면 여기서 산 사람들은 삼성전자 지금 올라오고 시장 신고가에도 지금 어째요? 소외됐겠죠. 여기서 꼭지에서 물린 사람들은. 그럼 뭐예요? 우량주 좋아요? 나는 다시는 우량주 안 해. 이런 이야기 할 거 아닙니까? 이게 우량주는 많이 빠졌을 때, 그리고 악재가 쏟아졌을 때, 그리고 그게 끝나지. 이게 반도체는 여러분 없어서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폰이든 어찌든 컴퓨터든 지금 인터넷 이렇게 하는 것도 마찬가지. 반도체 없고 컴퓨터 없으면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없어질 수 없는 거죠. 없어질 수 없는 게 빠졌고 재고가 쌓였다? 재고 털리면 올라가죠. 그때가 그 시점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시장도 안 좋은 상태에서 오늘은 외국인들 6천억을 지금 패대기 치고 있죠. 외국인들은 어제도 한매수할 때 뭐라 했죠? 손절매 했다겠죠? 외국인들은 손절매하고 매도, <laughs> 손절매하고 매도합니다. 지금 보면 지금 오늘 6천억을 매도하는데 누적으로 보면 지금 얼마냐면 2조 9천억. 겁나 매도했죠? 근데도 아직도 손해예요. 외국인들 너무 믿지 말고 지금 시장 또 내려오면 또 없는 분들은 기회다. 그리고 또 이야기합니다. 이제 시간 다 됐으니까. 보면 이게 여러분들 이격을 21선 깰 거예요. 이거 계속 이야기하고 있죠? 깰 겁니다. 그래서 신고가에도 여러분들 조정이 유지되고 있다. 말 안 바뀝니다. 나중에 이제 훗날에 맞은가 안 맞은가 보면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절 2021년 기준으로 봤다면 그 이전에 본 사람도 더 알 것이고 2021년부터 봤다면 저는 시장 안 틀리잖아요. 그건 꼭 기억하시고, 그리고 또 하나 이야기하는 에코플라스틱 같은 경우 여러분들 눌릴 때 지금 눌리고 있죠? 잘 보고 있다 모양 만들면 또 건들면 되겠고. 됐지요? 그렇게 하시고 마무리 할 테니까 또 내일 정오 시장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빠지면 여러분이 보고 있는 거 살만한 주식을 밑에서 잡을 생각해야지 쫓아가 매매는 하지 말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내일 정오의 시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